후쿠오카 공항에서 1시간 40분 만에 탈출을 하는.
지유미.
하나, 둘, 셋.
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짜고 매운 거. 괜찮다. 그 플레음 한번 먹어갈게요. 한번 숨 들이마시고. 플레임 미쳤어. 지금 힐링. 머리가 왜 저래? 1박 2일 여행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업을 몇 개째 오셨다고요?
아니, 두 개.
여행의 시작은 밥.
그 교수님한테 사과 영상 한마디 하신다고.
제가 이런 누추한 얼굴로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시험인데 <laughs> 그 덕분에 일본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제가 속이고 가려던 건 아닌데 어차피 아시니까 <laughs> 한마디 하자면 덕분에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시험을 한 2번 정도 미루셔가지고 근데 제가 사제는 시험지를 어제 <laughs> 교수님 좀 쉽게 내주세요.
이것도 살짝, 응. 아, 지금 방금 속보가 들어왔는데 어제 본 동역학 시험이 그 성적이 매우 안 좋아가지고 초과학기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시죠?
아니 교수님, <laughs> 또 아니, 제가 공손하게 한마디 하자면 교수님 동역학 F 나오면 저 5학년 확정입니다. <laughs> 교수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2달 만에 다시 돌아온 감질맛 여행사입니다.
이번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그 대만 갔다 온 지 불과 한 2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대만 붓기가 아직 빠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더 쪘어.
이분 대만 출발보다 얼마 찌셨죠? 5kg 증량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리고요. 저는 지금 체중계를 부셔가지고 체중계 올라가 본 적은 없긴 하지만 최소 3kg는 찌지 않았나.
그 이상 찌신 것 같긴 해요.
조용히 하세요. 저 지금 현실 부정 중이니까 지금 좀 이따 화장하고 다른 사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 끝. 저희 도착했습니다. 지금 후쿠오카 공항에서 1시간 40분 만에 탈출을 하는 감질맛 여행사 1차 빡침 이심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심 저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정말. 역시 금융치료가 답이더라고요. 바로 문의를 했어야 되는데 7,000원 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도 해결 완. 두 번째 빡침. 파스모 충전이 안 된다.
안 됨.
왜 제 건 카드가 인식이 안 되죠?
제 건 됐는데
근데 문언니 거 나머지 하나도 인식이 안 돼서 뭐가 문제인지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안 돼요. 모르겠습니다.
하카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쿄에 있던 신주쿠역을 갔다 보니 하카타는 이지하군요. So easy합니다. 호텔을 찾아서 잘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덜덜덜. 덜덜덜덜. 아나낭. 저희 스무스하게 호텔 체크인까지 마쳤습니다. 또 저희 꼭대기층을 받게 되었어요. 신난당. 들어가 보세요. 잠깐만. 저거. 어머 어머.
어게인 도쿄.
도쿄 어게인 지금. 도쿄 어게인. 도쿄 진심 어게인.
<laughs> 진짜 어게인.
진짜 어게인.
어게인 도쿄.
어게인 도쿄. 매우 청결하고 괜찮네요. 그래도. 끝. 끝. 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다자이후에 왔습니다.
다자이후요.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네, 기말고사 잘 보게 해달라고 좀 빌고 가겠습니다.
저희 기말고사 좀 잘 보게 해달라고.
여기 뭔가 학업을 잘하게 해주는 그렇게 비는 곳이래요.
사실 오늘 나 기말 중간고사인 거 안 비밀. 지금 중간고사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안 비밀.
맞아. 기말고사 파이팅!
잘 보게 해주세요.
손을 씻는 지유민.
연애 운세를 뽑으래요. 100엔 주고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뭔가 써져 있습니다.
뭘?
이 빨간 것만 읽으면 되지 않을까? 이 빨간 거 아닌가? 사랑의 운세는 점차 좋은 방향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포기하지 마십시오. 최선을 다하고 하느님께 기도하랍니다. 아이씨, 어떡하지?
의외로 가까이 있을 거야?
의외로 가까이 있을 거야? 제 남자친구 어디 있습니까?
없는데? 얘 주위에 없는데. 한주 수영이?
한주 수영이.
어떻게 묶어야 되지?
길게 해서.
길게.
응, 그냥 묶어봐. 근데 이거 솔직히 왜 묶는지 모르겠지만 다 묶어놨길래 저희도 묶어볼게요. 저희 너무 돼지가 된 이후로 저희의 사진을 찍는 걸 포기했습니다. 여기는 근데 배경이 너무 예뻐서 그 플레임 한번 맞고 갈게요. 한번 손 들이마시고. 플레임 미쳤어 지금 힐링. <laughs> 언니 눈빛이 거의 약했어 지금. 약한 여자야 지금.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자이후에 갔다 와서 편의점 쇼핑을 했습니다. 이거 맛있다고 해서 저희가 인스타 이모저모에 저장을 해놨었는데 먹어볼게요. 그 이치란 라멘을 해봤는데 그 냄새가 그 저희 대만 갔을 때 아종면선 그 곱창국수 냄새가 나는데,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야, 국물 깊다. 야하. 후쿠오카의 밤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밤 캐널시티 하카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둥. 여긴 지금 어디인가요?
지금 저희는 캐널시티 갔다가 나카스 강변으로 와서 포장마차에서 이 밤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과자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관문 편의점을 털러 왔습니다.
배고파요. 갑자기.
일단 푸딩 2개랑 하나 골랐고,
음료수. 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짜고 매운 거. 괜찮다. 저것도 괜찮다.
이거 하나 갈까?
그거 하나 가자. 피자 하나 가고. 오늘의 하루 정말 끝.
끝.
끝. 여기 뒤에 패밀리마트에서 또 먹을 거를 많이 주웠습니다. 파밍 좀 했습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의 처음이자 마지막 날 밤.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체크아웃 하고 텐진으로 쇼핑 좀 가려고요.
그리고 좀 쉬엄쉬엄 여행하면서
밥 먹고 카페 가고 쇼핑할 거예요. 안녕. 나 하나만 구워봐. 저희는 다이묘 거리에 와서 이와타야 백화점에서 뭘 사셨죠?
저는 엄마 심부름.
롱샴 토트백을 구매하셨고요. 저는 휴먼메이드 매장에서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Good 소비.
헛소비.
쇼핑을 마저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 쇼핑을 끝내고 지금 마지막 한 30분 정도 그냥 이 근처 떠돌면서 그 일본의 정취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으로 갑니다.
완벽하게 짐 안에 모든 걸 다 넣었습니다. 제주항공은 이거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 하나랑 이거 핸드백 하나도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다 넣었습니다. 지금. 1박 2일 여행 재밌네요. 돈 쓰는 게 역시 항상 재밌습니다.
힘들어요.
이분 너무 많이 사신 것 같아요. 1박 2일 여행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